어, 닭띠분들 일사년도 일 년 운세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닭띠분들이 참 머리가 좋으시고요. 또 이분들이 굉장히 부지런하세요.
네.
근데 이때까지 하신 거에 비해서는 득이 별로 없다라고 말씀을 드리겠는데, 일사년에는 아마 득이 더 많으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네. 네.
하시고 싶다, 해야겠다라고 계약을, 계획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은 하셔도 된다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네.
우리 닭띠분들은 이력서를 어디를 넣게 되게 되면은 굉장히 합격률이 참 많이 좋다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음. 음.
그리고 아마 이 닭띠분들 스카우트 제의도 많이 들어온다 라고 보이고 있으니까는요.
음. 네.
더 분발하시고 힘내셔가지고 높은 위치까지 올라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스카우트 제의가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어, 사업하시는 분들 혹시 해외 관련해 가지고 일이 있으신 분들은 확장이라는 게 제 눈에는 정확히 들어오고 있습니다.
네. 음.
그러니 확장 준비하셔도 되고요. 분점을 내셔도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어떻게 보면 지점일 수도 있고요.
음.
확장 개념인데 그 부분에 대해서는 운기가 굉장히 많이 문이 열려 있습니다.
음.
어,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은 창업보다는 이분들은 어디 가셔가지고, 어, 조금 더 준비를 하고 난 다음에 움직이시는 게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네. 음.
닭띠분들이 사업자를 이름을 하시는 것보다는 일단은 다른 분 이름으로 하셔가지고 시작을 하시는 게 닭띠분들한테는 조금 더 유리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음. 네.
어, 닭띠분들 연애운 참 좋아요. 그리고 이분들이 만약에 나이가 예를 들어서 삼십이라고 하게 되면은 연하가 많이 꼬인다 어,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음. 음.
이렇게 내 나이보다는 어린 분들하고 연이 맺어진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음. 아,
어, 제가 봤을 때는 오, 유월 달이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닭띠분들이 연인관계가 어떻게 보면 연인관계도 맞는데요. 어, 연인관계이자 동반자 개념이 많기 때문에 연인이라서 같이 일을 하셔도 괜찮아요. 이런 분들이 좀 특이한데, 어, 그래서 연인관계가 더 깊어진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음. 네. 음.
이별수는 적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아, 그래요. 그러면 이 연애운이 혹시 어, 뭐 결혼 또는 뭔가 동거 이렇게 결실을 맺을 수 있을까요?
네. 네. 어, 연인이라면은 결혼까지 가능하시고요.
네.
근데 동거는 이분들 성향상 잘 맞지가 않더라고요. 닭띠분들 제가 봤을 때는.
네.
그래서 연, 연인 관계에서 결혼으로 넘어가시는 건 괜찮은데, 어, 연인이었다가 동거 과정은 저희, 저는 빠졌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음.
동거 없이 그냥 결혼으로 가셔도 행복하게 마무리 짓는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재회, 닭띠분들 재회 운기는 구월에 가능하다라고 보여지고 있어요.
음, 네.
요때는 어, 생각이 자꾸 자꾸 날 거예요.
음,
여자분들이고 그렇고 남자분들도 그렇고 과거의 연들이 생각이 난다. 어떻게 보게 되면은 두 분이서 주파수가 같이 맞아 떨어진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알겠습니다.
닭띠분들 매매운이 굉장히 좋아요.
네.
그래서 아마 골치 아팠던 집 가지고 계시는 분들, 아니면은 내가 이사를 가야 되는데 어, 내 집이 안 팔려, 안 나가, 세입자가 안 구해져, 이런 분들이 아마 해결이 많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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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문서로 인해 가지고 소갈이 하셨던 분들은 일사년도에 해결이 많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닭띠 분들은요, 어, 이사는 제가 별로 안 권해드리고 싶고요.
네.
이사는, 음, 이십오 년도 말고 이십육 년도, 이십칠 년도에 하시면 괜찮으실 것 같고요.
네.
어, 그리고 방향 같은 경우에는 제가 봤을 때는 남쪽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남쪽의 터전하고는 잘 맞다. 지금 내가 살고 있는 곳에서 조금 아래쪽으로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아, 알겠습니다.
닭띠분들 금전은, 어, 많이 좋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네.
이분들이 원래 일을 굉장히 많이 하시고 부지런하신데, 어, 그만큼 득을 못 보셨는데요. 어, 일사년도에는 어, 내가 오십을 했다면은 한 팔십 정도의 능률이 올라서 거기에 준하는 금전이 발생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 직장 다니시는 분들이라면은 아마 성과급도 생각하셔도 괜찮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자, 그럼 선생님, 혹시 돈을 모으면 어디다가 박는 게 좋을까요?
네. 어, 이분들은 제 개인적으로 봤을 때는 금을 좀 가지고 계셨으면 좋겠어요.
음, 금을 사라?
네, 금 잘 맞기 때문에 금을 좀 가지고 계시게 되면은 이게 아마 종잣돈이 되어 가지고 어, 더 많은 나중에 땅을 산다든지 뭐 집을 산다든지 그쪽으로 많이 유용하게 흘러 들어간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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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
그리고 금을 가지고 계시면 자신감도 또 업이 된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건강은 괜찮으세요. 작년까지 힘들었다면은 이십오 년도에는 어, 어떻게 보게 되면 아이들 같이 없던 기운도 생기고, 어, 혈기가 작년보다는 많이 좋아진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음, 음,
그래서 조금 과욕을 부릴 수가 있다라고도 보여지고 있는데, 그래도 조금의 과욕은 부리셔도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닭띠분들 중에서 우울증 조금 있으신 분들이 있으세요.
음,
이거는, 어, 닭띠분들도 신감을 어떻게 보면 조상감이 조금 많으시거든요.
네.
그래서 이런 분들이 마음에 담아두지 마시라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어, 누가 뭐라 그래도 본인 믿으시고 다른 타인의 말에 흔들려 가지고 나 스스로 상처받는 일, 상처를 가슴에 담는 일은 하시지 마시라 라고 제가 말씀드릴게요.
네. 음, 음, 알겠습니다.
관재는 삼십 대 조금 조심하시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네.
네, 삼십 대 분들 관재가 이거 계약을 할 때 잘못될 수가 있어요.
음,
그래서 문서 작성을 하실 때 세부를 조금 더 많이 자세하게 따지고 넘어가라. 제가 이 말씀 꼭 드리겠습니다.
음,
닭띠분들은, 음, 인복이 더 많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어, 왜냐하면 깔아놓은 것들이 많기 때문에, 어, 주위에서 도움 준다.
음, 네.
어, 나도 같이 어떤 일에 동참하겠다 하는 분들이 많이 생긴다.
음,
저는 그렇게 보여지고 있습니다.
알겠습니다.
계유생, 어, 서른세 살 되시는 분들 문서 꼭 잡으십시오.
네.
근데 문서를 잡으실 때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던 세부사항 그것만 잘 체크하시게 되면은 그 문서가 복문서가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이분들이 아마 차를 바꾼다라고도 하실 수가 있는데 이분들이, 어, 어떻게 보면 보여지는 것보다는 실리적으로 조금 가시면 더 좋다. 어, 큰 차보다는 작은 차 위주로 가시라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음, 음, 알겠습니다.
그리고 신유생이 나는 사십오 세, 어, 이분들 마음 진짜 여리세요.
음,
이분들이 가을 넘어가서는, 어, 정말 행복 행복하다.
음,
없던 인연도 생기고요. 그리고 제가 봤을 때는 이분들이, 어, 배우자를 만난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닭띠분들 중에서, 어, 연애운이 가장 좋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육십구 년생 기유생 나는 오십칠 세 되시는 분들, 어, 띠분들 중에서는 아마 이분들이 가장 고생 많이 하시지 않았나 라고 싶은데요.
네.
근데 이십오 년을 들어가서 이월 지나면서부터는 이분들이, 어, 주위에서 좋은 소식도 들어오고요.
네.
그리고 같이 일하자는 소식도 들어오고, 또 어떻게 보게 되면은 승진의 운도 같이 들어온다.
네. 네.
퇴직을 생각하셨던 분이라면은 승진을 한번 하시고, 어, 가시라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십칠 년생 정유생 육십구 세 되시는 분들은 이분들 배우자 건강 챙기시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그리고 육십구 세 되시는 분들은 그, 어, 나이가 육십구 세인데도 불구하고 금전문이 굉장히 많이 열려 있어요. 그래서 아마 땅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 아니면 집을 가지고 계시는 분들, 어, 이게 상승한다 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네. 자, 그럼 여기까지로 이천이십오 년 금씨 할매당 선생님과 함께 신년 운세, 닭띠 운세 말씀드렸고요.
네,
더 궁금하신 부분은 전화 또는 방문 상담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금씨할매당이었습니다.